온산 홍엽으로 물들어가는 깊어가는 가을 저녁 홀로 탈출 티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, 사별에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사연자분은 경기 광주 거주하시고 육십삼 세 남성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사연자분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천백이십삼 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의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나 카톡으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사연자분도 홀로 탈출을 꿈꾸는 사별 이십사 년이란 긴 세월 아픔과 외로움을 잘 극복하시고 이제는 꼭 사랑하는 배우자를 만나고 싶은 분이며 완벽한 준비와 열정이 대단하시며 수도권의 땅도 천 몇백 평 소유하고 계시고 월 수입도 천만 원 정도 되는 준비된 따뜻한 남자, 외모도 준수한 이런 분을 만나면 여성분들은 참 좋을 것 같다는 남자의 사연을 지금부터 들어보겠습니다.
선생님 지금 현재 그 사시는 곳이 어디죠?
경기 광주입니다.
아, 경기도 광주.
네네네.
어, 선생님 그 몇 년생 나이가 어떻게 되나요?
천구백육십일 년생입니다.
육십일 년생이면은 어, 만 육십삼 세 소띠.
만 육십삼. 네네네.
예. 그 현, 현재 선생님 그 하시고 계신 일이 있나요?
네, 큰 차, 이십오 톤 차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십오 톤 차.
네네네. 개인 사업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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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인 자가차를 그렇게 이제 그 뭐 현장에서 이제 일을 하신다 그죠?
네네네네.
어, 아니 이십오 톤 카고입니까? 아니면은 뭐?
덤프입니다.
아, 덤프. 예, 뭐 공사장에 이런 데 어, 일을 하시겠다 그죠?
네네네. 예. 네네네.
그거 돈 수입이 꽤 된다고 그러던데.
네, 뭐, 기름값 빼고 한 월 수입, 순수익이 한, 한 구백에서 천 정도?
와, 대단한다, 이거. 예.
예, 나이 먹어서 이게 할 수 있는 게, 그래도 이건 정년이 없으니까, 예, 그래서 할만하더라고요.
예. 예. 그러니까요. 예, 뭐 건강만 하시면은 예, 그래 가지고 뭐 또 한번 바짝 벌어 가지고 인제 나이 쪼끔 더 들면은 인제 뭐 이쁜 여인 만나 가지고 손잡고 여행도 다니시고 해야죠 뭐.
네, 건강하죠. 아, 그러고 싶어요.
<laughs> 그렇게 해 드리도록 될 수 있도록 홀로 탈출 티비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 선생님 그리고 어 선생님은 그 사별 이혼 중에 어디에 해당되나요?
네. 네. 저요?
예.
사별입니다.
아유 사별하셨구나.
네.
그 이별 중에 참 사별이 제일 아프고 슬픈데 그 몇 년이나 되셨어요?
네. 지금 한 이십, 이십 한 사 년 된 것 같습니다.
와 이십사 년 되셨다고요?
네.
그 오랜 세월 동안 왜 그래 혼자 사셨어요?
<clears throat> 애들, <clears throat> 애들 둘이 초등학교 오 학년, 육 학년, 연년생이거든요, 남매.
예예.
근데 이제 둘이 이렇게 또 키- 저 뒷바라지하고 막 키우다 보니까는 뭐 뒤도 돌아볼 수 없을 정도로.
예. 참 그렇겠네.
네,
그 얼마나 그 참 마음고생 몸고생 그 어린 자식 데리고 남자 그 억센 손으로 밥 해 먹이고 챙겨서 이렇게 키운다고 정말 뭐 뒤돌아볼 새도 없었겠네 진짜. 그죠?
그쵸. 그래가 제일 힘든 게 그 여자애들은 머리, 이게 머리가 긴데 이게 머리 묶, 묶을 줄 알아야지.
예. 그러니까.
묶어줄 줄 모르니까 그래서 내가 단발로 뚝 잘라줬지.
그니까요. 예.
그랬더니 울고불고 난리 났어.
예. 그 선생님 그 이 말씀 중에 선생님 마음이 이렇게 훤히 들여다보입니다.
<laughs> 예, 예.
참 예 참 대단하셨습니다.
예, 대단하긴요, 뭐.
어 진정한 진짜 아버지입니다.
<laughs> 그래, 예, 예.
예 고생하셨어요. 언제는 언제 좋은 분 만나서 그 못다한 그런 사랑도 하시고 예 그래서 예 편안한 그 황혼길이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진짜 그러고 싶습니다. 네, 네.
도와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 선생님 그 슬하에 자녀분은 두 분이라고 그랬죠?
네, 저 딸,
뭐 결혼은 하시고 독립은 했습니까?
예, 아들도 독립해서 나갔고, 딸은 시- 시집 가서 또 저기 위례 신도시, 네, 그쪽에 살고 있고, 음, 다 애들이 다 착하게 잘 자라줘서 그게 고맙죠, 뭐.
네. 예. 아 그러시구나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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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제 님은 선생님은 이제 손은 다 벗어났다 그죠?
네네네.
예. 그리고 선생님 그 신체 조건 키가 어떻게 되고 몸무게는 어떻게 됩니까?
그 좋은 분, 예. 백육십오입니다. 키는 칠십팔 킬로그램요.
백육십오. 예. 칠십팔 킬로.
네.
쪼끔 이렇게 덩치가 있으시다 그죠?
예, 예, 예.
예. 그리고 건강은 하시죠?
네.
뭐 특별히 어.
병원은 거의 안 갑니다. 그러니까 혈압약은 유전인가 봐요.
예.
어, 어머님이 이제 혈압이 있으시니까 뭐 다, 네.
예. 보통 이렇게 우리 혈압은 그 모태성 혈압이 굉장히 많습니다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예. 그리고 우리 선생님은 좀 운동을 하셔 가지고 이 몸을 쪼끔 빼셔야 되겠다. <laughs>
예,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거의 한 열 시간 이상을 차에 앉아 있다 보니까 이게 막 배만 나오고 뭐 그래요.
그니까요. 예. 그 직업병이지.
네, 맞습니다.
그래 또 혼자 있으면은 누가 뭐 챙겨주지도 않고 잔소리도 안 하고 이러니까 언제나 뭐 옆에서 이제 잔소리도 하고 막 건강 챙기고 이러면은 뭐 힘이 나 가지고 어 제대로 인제 살이 쭉쭉 빠집니다.
맞습니다.
<laughs> 음.
네. <laughs> 참 그게 그래야 되는데 아 그럴 분이 안 계시네.
예, 맞아요. 예.
참 좋은 사람이라는 게 어떤 분이 좋으신지를 참 모르겠고 네 그게 참 네.
그래서 그니까요. 예. 진짜 예. 참 어느 구름 속에 비가 들은지 어찌 알겠습니까? 겪어봐야 알고 죽어봐야 저승을 알죠.
맞습니다. 그쵸.
예. 그래서 아마 선생님이 마음이 따뜻하고 그 이십사 년 동안 그 어린 자식들 잘 키워서 이 모진 세상 헤쳐나왔기 때문에 저 이 착하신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실 겁니다.
네. 네. 네네.
예. 우리 같이 한번 기대 한번 해 봅시다.
그러면 참 좋 네 알겠습니다.
예.
<laughs>
<laughs> 선생님 그리고 음주나 흡연 같은 거 하세요?
어 술은 뭐 이 거의 안 먹습니다.
아 그래요?
예. 술은 좀 흡연은 인제 <tsk> 힘들고 그러니까 인제 많이는 안 먹고 쪼금씩 쪼금씩 그냥
그러면 흡연을 하신다는 얘긴데. 예. 그래. 그래 뭐 참 <tsk> 뭐 담배라도 없으면 어째 살았겠습니까?
그러니깐요.
예. 그러니까 인제는 또 좋으신 분 만나면 인제 나이도 있고 하니까 담배도 끊으시고 뭐 음주는 둘이 한 잔 하- 뭐 반주 한 잔씩 이렇게 하시면 참 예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 네. 예. 그 정도는 예 그 정도는 괜찮고 예.
예.
이게 원하면은 끊을 수도 있으니깐요.
아 음. 예. 정말 우리 선생님 같은 분이 행복하셔야 되는데. 예.
아 그러게 말입니다.
그래 그래 될 겁니다. 예.
짝꿍이 없네요. <laughs>
아유 예. 그래서 이렇게 할로- 홀로 탈출 티비가 홀로 탈출을 시켜 드린다니까요.
그래요. <laughs> 아 그러다 보니까 그냥 쉬는 날도 갈 데 없으니까 그냥 그러고 취- 취미는 주로 이제 낚시 가끔 이제 낚시 다니고
<laughs> 예. 그니까. 예. 그래. 예. 그래 전부 다 일도 앉아서 하는 일, 취미도 앉아서 하는 일, 전부 다 앉아서 하는 일이네.
아 배 타고 가는 거는 앉아서 할 수가 없어 가지고 서서 하고 그다음에 인제 볼링 좀 치고요.
<laughs> 아 그러렇구나. 아. 아 그래요. 그래 운동 좀 열심히 하시고 그래 하시면 됩니다.
네네. 네네.
선생님 그 뭐 본인이 본인의 외모를 평가한다는 게 좀 쑥스럽지만 그 다른 사람들이 우리 선생님을 외모를 보고 어떻게 얘기하시던가요?
네. 네. <sucks teeth> 글쎄요. 이게 제가 좀 말수가 좀 없어 가지고요.
네.
음. 그리고 인제 좀 친해지면은 내 속에 있는 거 다 꺼내 주고 막 그러는 사람이에요, 제가.
네. 네 네.
어 그러다 보니까는 음 좀 좋으신 분 만나면은 진짜 진짜 사랑을 듬뿍 주고 싶어요.
그래. 음. 예. <sighs> 진짜 예.
못 다한 사랑을. 아.
진짜 그게 최고죠 뭐 최고.
같이 손잡고 여행 다니고
진짜 음 어느 분이 될지 진짜 선생님 그 살아온 인생 여정을 제가 이렇게 살짝 들어서 보니까 진짜 어떤 여자라도 진짜 좋으신 분 마음 착하신 분만 오시면은 정말 행복하실 것 같습니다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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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분이 있을까 과연?
아유 있습니다. 이 세상에는 좋은 사람이 더 많습니다.
네. 아 그래요?
예.
<laughs>
그리고 선생님 외모는 뭐 준수하시죠?
예, 그냥 뭐 못생기지도 않고 잘생기지도 않고 그냥
예. 아유, 그러면 미남입니다. <laughs> 예예.
평범하게 생겼습니다.
그래 선생님 그 본인의 성격과 성향은 어떠세 어떠세요?
<laughs> 온순하죠?
아, 온순하시다.
네.
예. 그래요. 선생님 뭐 종교가 있나요?
종교는 무교입니다.
아, 무교.
예, 근데 이제 불교 쪽을 좀 많이 생각은 해요. 이렇게 뭐 산 같은 데 이렇게 가면은 어, 절 있으면 한 바퀴 돌아보고 이제 좀 그런 건 있죠.
예, 그렇죠. 뭐 우리도 산사에 가면 뭐 자동으로 합장하고 뭐 고개 한번 숙이죠.
예, 예. 예, 예.
<laughs> 그리고 인제 상대 종교는 뭐 맹신이나 이단이나 아니면은 존중할 수 있는 거죠.
예, 그 정도지. 네. 그렇죠. 저는 그러니까 모르겠어요. 기독교나 뭐 이런 쪽은 좀 그렇고 매일 뭐, 또 뭐 일요일 되면 뭐 교회 가야 된다 그러고 교회 가서 하고 뭐 그런 거는 좀 그렇고.
예. 아, 그래요. 그래 그러면은 막 같은 이제 막 뭐 불교 쪽으로 막 이렇게 막 크리스찬이나 이런 건 안 되고.
예. 예.
예, 그래 알겠습니다. 그래 해서 체크해서 예 고런 분들로 제가 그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.
그냥 예. 예, 그럴 시간 있으면 둘이서 손잡고 여행 다니고, 예, 맛집 찾아다니고, 그 드라이브 같은 것도 좀 하고, 참 그렇게 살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아이고 예. 예. 그래요. 아이고 우리 선생님 그 말씀에 진심이 뚝뚝 떨어집니다. 그 선생님 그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됩니까?
저는 이제 예, 에, 자택이고요.
네.
빌라 살고 있습니다.
네. 선생님 그 뭐 그 빌라하고 인제 뭐 이렇게 자산이란 뭐 이런 거는 인제 그 월 수입 돈 천만 원 나오는 게 그게 전부다 이거죠?
그렇죠.
예, 그래요.
그리고 아니 지금 좀 뭐 저 저축해 놓은 것 좀 있고,
아이 그렇죠. 뭐 그렇게 뭐 혼자 그렇게 알뜰히 애들 키우고 하는데 저축을 왜 안 하게 안 해 놨겠습니까?
음, 그리고 저 경기 이천 쪽에 땅 한 천삼백 평 정도 갖고 있어요.
예. 천삼백 평요?
예, 예.
경기도 이천 쪽에.
네네네.
와, 그러면 뭐 그쪽에는 땅값이 장난이 아닐 건데.
예, 조금 이제 좀 그렇죠.
예, 그래요.
예, 거기에 그래갖고 제가 그 밭이었었는데 농사를 내가 일 끝나고 하고 막 그랬었는데 아, 수확을 못 하겠더라고 힘들어서.
예. 예. <laughs> 농사요. 이렇게 한번 갑 지어 보면 막 돌아서면 풀입니다.
네, 네, 맞, 맞습니다.
돌아서면 풀이야.
그래가지고 그걸 그냥 다시 도지 줬어요.
예. 예. 그리 힘든 일 그 힘들어요.
예.
예. 그리고 그 선생님 그 이상형이 있나요? 우리 선생님이 이십사 년 동안 이렇게 혼자 살면서 '아 내가 참 <tsk> 결혼하면은 이런 이런 분이었으면 좋겠다.' 하는 그런 뭐 이렇게 이상형 한번 말씀해 보시죠.
음, 키 너무 안 커도 되고요.
예, 키는 너무 안 커도 되고.
예.
예.
어 좀 아담한 체격이 좀 귀여운 상?
예, 아담한 체격.
귀여운 상? <laughs> 예.
귀요미상. <laughs> 예.
그 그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
그 예 그래 고 정도는 되고.
그리고 마음이 착하고 서로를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.
네. 예, 그렇죠. 그거는 뭐 베이스로 깔려 있어야 되죠. 예.
네네네. 그러니까 진짜 서로 존중할 수 있는 그런 분이면 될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 어 선생님 그 말씀에 다 그런 게 묻어납니다.
예.
아마 이게 그 참 다른 여성분들도 예 저랑 같이 이런 공 공감을 같이 하실 거라고 저는 예 확신이 듭니다.
음.
예, 그리고 선생님 그 상대 나이 차이는 선생님 나이 기준으로 뭐 위로 아래로 뭐 어느 정도 했으면 좋겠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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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위로는 그냥 한 살?
위로는 한 살.
예.
예.
밑으로는 한 세네 살 정도 괜찮습니다.
세네 살 정도.
예예예.
예. 그래요. 고렇게 제가 체크해 놓겠습니다, 선생님.
예. 항상 좀 귀엽게 제가 어쨌든 간에 옛날이 아니잖아요.
어 예. 예.
지금은 남자나 여자나 똑같잖아요.
예. 아이 그렇죠.
서로 예.
예.
서로 진짜 위해 주면서 살고 서로 기대면서 버팀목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 아 진짜 선생님 말씀이 다 주옥처럼 들립니다. 예.
<coughs>
그 선생님 그리고 그 상대 여성을 만나잖아요.
네. 네.
예, 만나면 뭐 알아가는 과정이 있잖아요. 뭐 친구 같은 애인으로 이렇게 쭉 지내시다가 '아 그래.
네네네. 네.
이 사람은 손잡고 평생 가도 되겠다.
네.
정말 내 반쪽을 찾은 것 같으다.' 이러면 혹시 재혼도 생각하시고 열어 놓고 계시나요?
네. 그렇죠.
아 예. 재혼도 어 생각하고 계신다.
우리 애들 애들도 좀 그런 걸 원하고.
어 인제 자식들도 인제 자기 인제 아버지 혼자 그 저 자기들 키워왔는 거 다 이렇게 알죠?
그렇죠.
고생한 거 다 이렇게 알 알죠?
예 애 예 애들이 잘해요, 저한테.
예. 그러니까.
그래서 우리 딸이 항상 그런 건 있어요. 인제 그 엄마 친정엄마가 있으면은 뭐라도 이렇게 여자들 또 엄마 저 엄마하고 딸하고 간에 또 이렇게 좀 얘기할 게 있잖아요.
예. 예예예.
근데 그럴 스 그 그럴 사람이 없다라고 하니까 그런 게 아주 눈물 나더라고요.
맞습니다. 예. 맞습니다 진짜. 예. 그래서 그런 참 그 진솔한 여성들이 그 선생님을 아마 초이스를 할 겁니다.
네. 예. 네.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.
그래 선생님 참 예 끝까지 참 진솔한 사연 감사드리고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는 멋진 분을 잘 찾아서 연락드리도록 그래 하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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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선생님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.
네, 선생님 연락 또 드리겠습니다, 선생님.
들어가세요. 네. 감사합니다.
네네.